우리는 매일 주식인 밥을 먹습니다. 여러분께서는 우리가 먹는 쌀이 어떻게 생산되는지 알고 계신가요? 시장에는 그럴듯한 문구와 포장으로 여러 종류의 브랜드가 구매자를 기다립니다. 여러분께서는 어떤 쌀을 찾으시나요? 제가 몇 가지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농사법에는 관행농법, 친환경농법, 자연농법이 있습니다. 관행농법은 재래식 방법으로 비료, 농약, 퇴비, 제초제를 사용하는 농사법입니다. 친환경농법은 무농약과 유기농으로 나누어집니다. 무농약은 유기 합성농약을 사용하지 않아야 하며 화학 비료는 권장 시비량의 3분의 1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저농약을 적당량 사용하는 농법입니다. 유기농은 농식품부에 공지되어 있는 유기퇴비, 유기비료, 유기농약을 사용하는 농사법입니다. 사용량은 제한이 없습니다. 자연농법은 무비료, 무농약, 무제초제로 자연력으로 농사를 짓는 농사법입니다. 농산물을 구매할 때 마음은 유기농, 자연농으로 가는데 손은 관행농법의 농산물 쪽으로 가는 게 현실입니다. 자연농을 하시는 분들은 열심히 연구를 해서 가격을 낮추고 지구를 살리며 토양을 맑혀 사람과 가축까지도 살릴 수 있는 깨끗한 먹거리 생산에 많은 노력을 아끼지 않고 계십니다. 자연농은 토양을 살리는데 지난한 노력과 시간이 필요합니다. 묵묵히 외길을 걸어가시는 자연농 농부님들께 깊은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관행농법에서 자연농으로 전환할 때는 더 많은 시간과 노력이 필요합니다.
무농약과 유기농을 지나 자연농으로 갈 때는 조금은 수월할 것 같아요. 용기를 내어서 친환경 농법으로 농사 지으시는 농부님들께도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모두가 깨끗한 먹거리로 건강해지는 그날까지 마음 모아 응원하겠습니다. 농산물을 선택하실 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고맙습니다.